キツネは好きですか？キツネは好きですか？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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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악했어.
あんまり？あんまり？
キツネ大大好き。
うん。
어, 여우 좋아한대.
どうですか？自分は。自分はどうですか？
어머, 자기는 어떠니?
자, 청춘 드라마 다시 시작이에요.
오.
なんだこ行ったことない。
우와. 우와.
어, 문도 열어줘.
어머.
작정을 했네, 아주 그냥.
우와.
소윤아.
여긴 또 어디예요?
すっげえ。すっげえ。
어? 가게인가?
여기 어디지? 아, 유리공방.
이런 데가 너무 많아. 너무 예뻐.
그러니까 보니까 오타루에 이런 아기자기한 예쁜 곳이 되게 많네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그냥 걸을 수가 없어. 다 들어가 봐야 돼.
はい。
Wait, wait.
じゃあ作るものを選んでいただいて。
음.
どれがいいだろう。これとか可愛いですよね。
음.
うん。
음.
おすすめのやつとかって。
あのカップルでしたらその。
사장님 커플 아닙니다.
はいはい。
はい。
どれがいいですか？
음. ここれ。
これ。
これ。
消化ですね。
はい。
はい。
너무 재밌겠다.
아, 직접 만들 수가 있구나. 어, 나 저런 거 해보고 싶다. 어머, 어머, 어머. 저 친구 봐라.
아니 근데 둘이 너무 그림체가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아니요.
아, 실제로 녹여서 만드는 거야?
水玉の色、白ともう一色。
これかな。
これ。はい。
우와. 아.
あ、すごい。
おお、すごい。
うんって言うとあざけ
お
놀랐어.
お。
어. 왜, 왜?
左手で持って、左手で。
あ、気をつけてね。
어?
あ、気をつけてね。
어머, 어머, 어머. 아, 끝을, 어, 어. 끝을 달궈야 되는데.
정신 없어요 지금.
응?
어?
응?
아유.
어련히 알아서 잘할까.
아유, 아유. 외국인이잖아요. 말이 잘 안 통하니까.
네. 어, 그렇지.
몸으로 직접 이렇게 되는 거야.
해줘야지. 말이 뭐가 필요해.
じゃあ鉛筆持ってらっしゃって。
고단수네.
봐라, 봐봐라, 이제.
鉛筆こうこういう持ち鉛筆。
어, 설명을 하는데.
ペンホルダー。
ペンペンの持つとき。
아.
지금 일부러 소윤이가 못 알아듣는 척하는 것 같은데?
体ちょっと逃げてるから体前に来て。
오!
어머.
무슨 통역사가 말보다 행동이 많아.
このままここで待ってます。このまま動かないで。
キープキープ。
딱 멈춰 있어야 되는구나.
軽く。
回回転。
아니 근데 소윤이는 저 친구 없었으면 가서 어려웠겠네. 옆에서 다 도와주네요.
スピードアップスピードアップ。
제가 일본어를 못 알아들으니까 그 선생님분이 하시는 말씀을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 잘 다정하셔. 츤데레보단 다정이 전 더 좋거든요. 그래서 다정남 좋았어요.
おお、形になってきてる。すごい。
오, 우와.
全部指使います。全部の指。いや、
おお、そうそうそうそう。
あ、いいぞ。つまむようにして。するするする。
어어. 어어.
で、そうそうそう。
아, 설레었던 것 같아요.
설레었대요 아버님.
아,
아버님 설레었대요.
자꾸 이렇게 살짝 터치하는데 약간 으아!
와.
뭔가 철 철렁 쿵닥쿵닥.
아빠도 다른 의미에서 철렁거린다, 야 지금.
야. 아빠는 폐가 부풀었다. 아.
はい、お疲れ様でした。
おお。
어머, 이거 너무 신기하다. 나 해보고 싶다.
はい。
お二人はどういう関係なんですか？
야야야야.
今日実は、あの自分人生で初めて
はい
야.
ナンパっていうあの、とても素晴らしいもう綺麗だったので、彼女がちょっと声かけて頑張りました。
あはいはい。あ、あ、そうなんですね。
はい。
<laughs> なかなか勇気いりますね。
いや本当にもうめっちゃもう緊張しました。
어, 엄청 긴장했대.
はい
못 알아들어 다행이다.
できたら誰にあげるんですか？
いやもうそれはやっぱりもう自分の中で決めてて、今日出会った彼女にあげたいなって思ってます。
あはい。いいね、それはね。
오.
おおめっちゃ綺麗。
오.
すごい。
はい、お疲れ様でした。
おおできた。
어 신기하다.
구슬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あと冷ますので大体いちじかんぐらいですね。確保してお渡しします。
はい。
はい。
楽しかった。
楽しかった。
うん。楽しかったですか？
타노스가 따로 있을까?
타노스?
ファンファン？
ああ、俺もうまかった。
はいはいはい。
お、まあ確かに確かにやる順番間違えたな。普通に俺がお手本見せるべきだった。
에스엔에스 알아?
에스엔에스 아 あります。
먼저 물어봤어.
어.
소윤이가 먼저 물어봤어.
먼저
오. 오. 오.
왜 놀라지?
왜?
왜 왜 왜 왜?
오.
왜 그래?
え、どうしたの？
오, 엄청 유명하구나.
아, 팔로워가 많은가 봐.
그래.
우와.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엄청 많다. <laughs> 엄청 많네, 생각보다.
いやいやいや、全然全然よ。いやいやいや、全然全然よ。
저는 솔직히 그렇게 많은 남자보단 좀 적은 남자, 인기가 없는 남자가 낫긴 한데
그렇지.
그럼.
그래도 뭐 그 사람이 좋으면 그런 건 신경 안 쓰니까 별로 딱히 그렇게 신경은 안 쓰이는 것 같아요.
좋대.
소윤이 완전 직진녀야, 직진녀.
그래. 맞아. 원래 사람이 좋으면 다 좋아 보이는 법이거든요.
趣味とかは特にどうですか？ああ、さっき書いてたもんね。
英語はいはいはい。
うん、書いてたもんね、あっち。自分はバスケットボール。
아, 키가 크니까.
키가 크니까 또 얼마나 멋있겠어.
えーバレーボール。
오.
아, 주로 이제 키를 이용한.
어, 우와, 우와.
예.
身長はどれくらい？
おお、 one hundred eight seven。
하하이.
아빠보다 많이 크다.
おお、とてつもなく大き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I, I see you like this.
え、どのぐらいですか？
어,
あ、あ、でも高い高い高い。ひゃくろくじゅう、素晴らしい。
야,
いいと思います。いいと思います。えーちなみにじゃあ話変えて、えーちなみにじゃあ話変えて、俺の印象は、初対面の印象。
印象は、
うん。
어머 어머. 와.
어, 음,
아, 여기서 관건은 얼마나 솔직하게 표현을 하느냐예요. 되게 좋았어라고 표현할지.
おお、いい人みたいだったね。おお、ありがとう。
아, 좋은 사람 같아서.
좋은 사람인 건 알아보기 힘들지 않나?
그쵸?
예, 얼굴이 좋은 사람인가? 예.
じゃあ次俺はうん。じゃあ次俺はうん。じゃあ僕俺の第一印象はこう思いました。いや、マジで美しいと思いました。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と好きなタイプは優しい人が好きです。
어, Me too.
Me too. おお。
어머. 근데 어머니 저렇게 솔직하게 표현 잘하는 남자 괜찮지 않아요?
너무 좋지 않아요?
좋아.
그쵸?
어.
네.
내가 우리 와이프 오늘 나오면 안 된다 그랬잖아. 이게 뭐야 이게.
왜 말통하고 좋구만 지금.
그러니까.
好きな顔の系統。
い犬顔。
ああ、犬顔。
犬顔。
うん。
何の小だ、小にだよ、なだよ。
ああ、動物。動物。ああ。
はい。
えー、
와, 눈 안, 눈 안 피하는 거 봐.
動物、何の動物に似てるか。うーん、えー、むずいな。
어...
동물상도 얘기해요, 요새는?
私の友達は猫みたいだって。
ああ、でも、こうすれば猫。
아, 고양이상.
猫。あ、でも、コアラとか。
コアラ？
うん。
おお、
あんまり？うん。何の動物に似てますか、俺。
あ
동물?
또 본다, 또 본다.
저 자식 봐라, 저 얼굴 다른다.
어.
어?
여우 닮았어, 닮았어.
キツネ。
キツネ、キツネ。
ああ、あ、まあでもキツネ可愛いもんね。
はい。
ちなみにキツネは好きですか？キツネは好きですか？
아니 진짜 직진남이네. 완전 직진남이네.
나, 나 좋아 이거잖아.
거침없네 그냥.
어.
네.
나 여우 닮았지? 여, 여, 너 여우 좋아해?
이거지.
어.
입술이 너무 얇아, 안 돼.
ちなみにキツネは好きですか？キツネは好きですか？
うん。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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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악했어.
あんまり？あんまり？
キツネ大大好き。
うん。
어, 여우 좋아한대.
はい。
なるほどね。
어떡해.
진짜 쑥스러워요.
どうですか？自分は。自分はどうですか？
어머, 자기는 어떠니?
야, 거기서 끝내지 또 뭘 물어보냐?
야, 반나절 만에 이렇게 다 확인을 해?
좋다고 했잖아, 이 바보야.
どうですか？自分は。自分はどうですか？
아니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진전이?
아니 너무 빠르잖아.
음. <laughs> 음.
나 쟤 저런 표정 처음 봤다.
아, 땀나 손에.
어.
うーん、え、むずいな。
어.
와, 고민을 많이 했어.
어머, 뭐래?
他の国に住んでるけど大丈夫か。
와! 아, 어떡해! 와! 아니, 뭐야?
他の国に住んでるけど大丈夫か。
大丈夫。
어머, 어떡해.
大丈夫。
야, 이게 대답이 궁금하다.
大丈夫。うん、大丈夫。うん、大丈夫。
아이 조부래 조부. 와.
나 오늘 목 쉰다.
아버님 大丈夫?
아, 진짜. I'm die.
음. 여우같이 생긴 남자 <laughs> 여우상 좋아요. 근데 제가 진짜 손 이쁜 남자를 좋아하거든요. 이상형에 그게 꼭 있어 있는데 완전 예쁘시더라고요.
어머, 손이 완전 예뻐. 또 모든 게 이상형이야, 모든 게.
손이 너무 예쁘셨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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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보러 봐봐! 손 보러 봐봐! 너무 웃겨!
아, 이러지 말자. 정신 차려.
그래, 소윤아 공부해야지.
今度韓国行くんで、もしよければ会ってくれますか？もしよければ会ってくれますか？
어.
한국에 온대요.
간다고?
한국에 온대요. 아버님 한국에 온대요.
쟤 진짜 야마돌게 하네.
本当に?
本当に。
오. 어.
아, 뭐야?
무조건 무조건 좋다 그럴 것 같은데 이 상황이면?
소윤아.
뭐래 뭐래.
어려운 질문이다.
お、いいの？いいんだ。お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머, 너무 쉽게 넘어갔다.
아, 진짜.
うん、しがつよん、うん、よん、そう。
사. 아.
사월?
지금이잖아.
이미 만난 거 아니에요?
왔든지 갔든지 만났든지 이미 뭐가 왔다 갔다 했을 것 같아.
왠지 오늘 만나고 있을 것 같아. 엄마 아빠 일이 있을 때. 엄마 아빠 일이 있을 때.
이때다. 엄마 아빠 같이 오늘 일한다.
北海道の有名なラーメンの味、味噌。
はい。어.
예?
뭐라고? 뭐라고? 아, 이 정도면 실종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소윤아. 지금 몇 시야? 우리 몇 시에 만나 그랬었지?
다섯 시.
한 시간 사십 분 지각? 오케이.
세윤이 봤어요?
아니, 아예 연락도 없이. 아, 진짜 레전드.
すいません、出来上がりましたよ。
어, 어.
おお、綺麗。
우와.
え、綺麗。
우와, 우와.
えー、すごっ。うまくできた。
너무 귀엽다. 오.
어머.
소윤아, 너 그럴 때가 아니야 지금.
写真撮りましょうよ、これで。
어.
어떻게 해요?
えー、どうしよう。
아, 진짜 쟤 완전 넘어갔네. 어? 와, 저런 표정 처음 봤네.
완전히 갔어요 이제.
어?
はい、チーズ。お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good.
어머, 너무 어울린다.
응. 커, 커플.
커, 커플.
커플? 인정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ちょっと待って、ねえねえねえねえねえ。
왜, 왜, 왜?
寒いからさ。
어.
かけててあげますよ、マフラー。
어머니, 추우니까 목도리 해준대요.
これどうやってやるんだろう。
어, 어떻게 하지?
어머, 저거는 거의 저거는 저거는
こうか。
이렇게 해서 해줬어, 이렇게.
はい。
우와. Thank you.
オッケー、行こう。
어, 저 무서워요, 아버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어, 진짜 좋네. 오.
아니, 뭐 드라마 보는 것 같아, 진짜.
もう夜だ。
오, 깜깜해졌네.
밤이야, 그래.
다섯 시에 만나기로 한 거는 안중에도 없어요, 지금 소윤.
우와.
あ、気をつけて、それ。あ、気をつけて、それ。
거기 위험하니까 조심하래. 어머.
어?
あ、なんもない。 <laughs> なんもない、なんもない。
벽에 소방관.
아유.
おお。
어. 야야야야야야.
설렘 모먼트를 너무 많이 만드는데?
뭐야?
오.
어, 만났다.
어, 혈육의 데이트 현장 목격.
야, 다윤이 봐, 다윤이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무슨 상황이야?
그새 남자친구를 만들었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잘생긴 분을 데려와서 부럽다?
부럽다?
Oh my God.
능력 좋다. 이 생각에.
능력 좋다 이런 생각했대요.
조금? 조금 부러웠고 그리고 좀 잘생겼더라고요.
와, 둘 다 외모를 그 사이에.
그리고 굉장히 잠깐 봤지만 되게 소윤이를 쳐다보는 시선이
아니, 엄청 어두웠는데 저거 얼굴이 보인다고 지금?
막 꿀 떨어지더라고요.
이야, 파악했어.
그리고 소윤이도 막 광대가 여기 달려있는 거예요. <laughs> 입꼬리가.
아니, 어떻게 사람 광대가 여기 붙어 있을 수 있지?
광대가 여기 같아.
와.
아, 진짜.
아, 너무 좋아 보이고 막 눈에서 막 하트 나오고 그래서 너무 웃겼어요, 그냥 언니 입장에서.
아, 같이 만나가지고 이거 만들었어.
아.
이거 만들었어.
아.
이쁘지?
어머.
タッタラーン。
이쁘다.
예쁘지?
어.
じゃあせっかく作ったからさ、これ交換しません？これ。
어? 어?
これ。
어? 어?
아, 서로 만든 거를 주는 거야? 어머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大切にします、これ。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大切にします、これ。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帰ります。じゃあ旅行楽しんでください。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楽しかったです。バイバイ。
バイバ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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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이렇게 헤어지는 거야?
아, 이제 가는 거야.
バイバイ。
아니, 바이바이.
어머, 뒤돌아본다 자꾸.
그만 봐, 소윤아.
楽しかった。
야, 설레는 키 차이 뭐야?
아니 남친 만들어 온 줄 알았어.
그니까.
어, 남친이야.
어?
어머 뭐야 소윤아.
어, 남친이야.
어?
<laughs> 장난이야. 몇 살이래? 열여덟 살.
어?
언니랑 같아.
열여덟 살?
구삼이래.
잠깐만.
구삼이래.
잠깐만.
구삼이래.
잠깐만.
뭐래?
아, 진짜? 대박이다. 아니 근데 밥 먹으러 가자.
아 그래. 야, 아까 레전드.
아니 대박이다.
사기지? 사기지?
그만 봐. 한 번만 더 돌아보면 죽일 거다.
번역기로 되어 있거든?
어.
묻다 자기는 어떠니? 그래서 내가 아 다른 나라인데 괜찮아? 이랬더니 괜찮다는 거야.
진심이야 그거?
아 모르겠어 나도 잘.
다윤이는 까마귀가 됐어 지금.
이 마팔했어?
마팔은 아니고 걔가 이 알려줘가지고 일단 팔로우 하긴 했는데.
어. 보여줘봐 보여줘봐.
미친 거 아니야?
아 근데 잘생겼다 진짜.
아니 근데 그 공방 안이 엄청 작단 말이야. 그래서 걔가 한 아, 몰라 자꾸 막 내 손 터치함.
다윤이 너무 귀여워.
아, 왜 이렇게 좋아해?
아 좋지 않아.
디엠에.
아 뭐래.
해.
뭐래. 일본어로?
귀엽다 귀여워.
어머 바로 보내?
해 진짜 해. 해야지.
안녕 나 소윤 아까 봤던 아까.
그냥 오늘 재밌었어요. 아니 그냥 그렇게 해. 약간 도도해 보여야지.
어, 언니가 코치해주네.
야, 근데 이렇게 자매들끼리 비밀 없이 얘기하는 게 보기가 너무 좋다.
어.